자, 새로운 그림.
뉴.
50호. 서정혜 작가 그림.
행복한 시간.
내가 제일 좋아하는 그림.
어,
마음에 들어?
네.
이렇게 해야 되나? 그럼 찍을 때. 어? 희연이 도망가는 거라. 아, 됐다, 됐어, 됐어. 야, 희연이 자리 잘 잡았다, 그자?
명당이네, 명당.
저런 그림.
오.
조명 받으니까 더 예뻐요.
조명 받으니까 더 하네.
너무 예쁜데요?
좋네.
자리가 너무 좋아요.
야,
진짜.
야, 이 그림 너무 이쁘다.
전 고개만 들면 보여요.
예쁘지. 이거는 라오스에서 사온 그림이고, 이것도.
이것도 라오스예요.
둘 다 라오스 그림. 이거는 튤립이잖아. 이름 잘 안 보이는데. 이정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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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정미. 이정미 작가님이십니다.
자, 따라와.
Follow me.
지하로 갑니까? 아, 아니네.
Follow, follow.
자, 이것도 이정미잖아, 봐라.
자작나무 그림입니까?
보고 따라가야 되는 거야?
네네. 오, 네.
그지? 여기도 그림 있잖아, 봐라. 이런 그림도 있고.
이 화들 있는 거 아니야?
조금씩 오네요.
저 화면 안 나오는데.
운치 있어요. 비 오는 날 미술품이라니.
자, 여기, 이것도 이 그림이,
저,
와.
그지? 이런 그림은 엄밀히 따지면 우리 세대하고는 안 맞는 거지, 그죠? 쉽게 따지면. 이거는 해바라기인데 선물로 주려고 하는 그림이고, 아까 때 그림 있잖아.
오.
이게 같은 사람 그림이야.
그래, 이상하다, 그래.
아, 맞네요.
봐봐.
여긴 참새가 없네?
응?
참새 아직
서정혜 작가잖아, 그지?
네. 아.
이 그림 비싼 그림이다.
이거.
저 이제 봐.
이건 또 있어요.
이거는 내가 그 아까 때 나무 뭐 이런 걸 그린 그림인데, 이 저 1층에 있는 그 사람 그림 같은 그림이야.
아.
아, 여기는 안 맞나? 어떻노?
괜찮은데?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머리 안 부딪히나?
머리가 진짜
앉아서 일어설 때 뒤로.
안 부딪히지.
저 창문이랑
자, 여기 요렇게 달자 그러면 여기 센터에 이 그림을 저기 달까? 그러면 이 방은 완전 여기 행복하게
이 해바라기.
근데요?
보이겠지, 그죠?
네.
오, 훨씬 낫습니다.
자, 센터 맞췄어?
이건 사진이죠?
센터를 봅시다.
아, 그래도 아니에요. 지금 여기에 딱 하니까.
사진이네.
좋네.
예뻐요.
예쁘네. 화사하네. 그걸 위에 딱 붙이는 거야?
응.
조금만 내려오는 게 안 나. 한 요만큼. 어?
용안이 어디가?
장털에
누가 이 그림이,
딱 안 붙이고 요만큼 내려오는 게 안 낫냐고.
너무 안 낮아져요, 그래 되면.
요만큼만 딱.
아, 일단 따라가. 자, 이 방에 그림이 완성될 때까지 자, 그림 구경하러 갑시다. 자, 이 그림 봐봐라. 이것도 그림인데, 이거는 갑자기 이거 기억이 안 나.
마추픽추 마야문.
그래, 페루.
페루.
페루에 가면은 이런 마추픽추라는 이, 여기 내가 갔다 왔거든. 가서 이걸 그림을 사온 거야. 이제 계절을 표현한 건지, 계절인데 이거는 왜 밤이야?
어,
그거 잘 모르겠다. 하여튼 가면 사계절이 있어야 되는데 아무리 돌아다녀도 요 세 개밖에 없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내가 세 개를 사가지고 가져와가지고,
그럼 뭐 아침, 낮, 밤이겠지 뭐.
저도 그 생각했어요.
윗부분만 똘똘 말아가지고 이렇게 이 액자값만 해도,
약간 노을진 것 같아.
그러니까 새벽녘 노을지 노을녘
액자값만 한 20몇만 원 정도.
노을진 거 다.
밤.
자,
근데 왜 도넛이 없지?
따라오고 있어. 갤러리 구경하는 사람들은 자세가 안 돼 있네. 자, 이 그림은 박준은 작가라고, 이 사람은 메밀하고 보리만 그리는 사람.
오. 아, 이것도 진짜 크다. 오, 우와. 메밀하고 머리.
이거 그지?
우와, 조그맣다. 어, 맞네요.
이 그림을 내가, 잠깐 촬영 중단에 파리가 많이 안 돼. 아, 저거는 편집해야 된다. 저거 파리 나오면 됐다.
저런 걸 찍어야 돼.
어?
저런 걸 찍어야 돼.
이런 게 왜 그래?
이런 걸 찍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예, 예.
아,
이 그림을 내가, 이런 것도 찍는 거야?
네.
팬이네요. 진짜.
이 그림은 유명한, 그러니까 손님이 그린 그림이야.
스님이요?
언젠가는 저런 걸 이제 자식한테 물려주면 된다고 보면 되지.
오, 어디서 나오지?
저희한테 물려주시는 건가요?
<laughs> 아하하.
장난 아니야.
인도네시아에
유튜브가. 네.
아, 웃겨.
나랑 아는 사람의 아는 사람이 내가 그림을 좋아한다고 해가지고 이 그림을 구했다가 나한테 선물로 준 거야. 근데 응?
그림이 하나 없네?
왜 없어?
이거보다 더 정렬 지은 그림 하나 있잖아.
어떤 거? 여기 이거 홍콩.
아니, 이거 아닌데? 이거 말고 더 정렬 지은 그림 하나 있었잖아. 저거 말고. 누구 줬나?
여기도 그림이 있지. 내 비밀의 방에 한 번도 안 들어가 봤어요. 이 나와봐봐. 그 직원들이 모르는 이런 장면도 이해야 되는 거 모르겠지만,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오, 우와.
우와.
아이고, 예, 지저분하다. 옷방 겸 이라는데 이거 봐. 여기 그림이 하나 더 있잖아, 봐라.
아, 우와, 이거 진짜 대박.
우와.
이거 그러니까 처음 보는 그림이잖아, 그지?
그였나?
아,
이건 내가 미얀마에 가가지고
네.
음.
그래 사온 그림이야.
아,
미얀마로 따지면 이게 엄청나게 비싼 돈이지.
와, 잘 그렸어요, 그림이.
이 그림 얘기하는 거지, 그지?
이 그림도 아닌 것 같은데 이상하다. 뭐 하나 있었는데.
그래?
그림 아니야?
여기도 밑에 그림 있는데 아직 아마추어가 그래서 내가 직접
음.
이게
이 그림이 하나 있었는데.
문 닫아야 돼.
엄청 큰 그림이네.
왜?
못 닫았어요. <laughs>
못 닫는다. 니가 힘을 못 닫는다. 일어나는 거야.
있어요.
아, 이 수국을 그린데 이거는 전문 화가는 아니고, 내 아는 지인이, 이 그림을 이렇게 그리다가 자기가 선물로, 우리 사무실 이리 옮겼을 때 자기가 선물로 준 그림. 야, 멋있는 거 같는데?
오.
그지? 방이 살았네.
오.
두 개 다 큰 게 맞나?
따뜻하네. 저 빗물 안 들어오나?
따뜻하고 이 앞에 꽃, 어?
빗물 같은 거 안 들어오냐고 저기서.
꽃이 있으니까 그자. 비 안 들어오지? 네 지갑을 왜 넣어? 자, 이상으로 그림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또 그림이 있는데 그거는 여기에 없으니 행복하게 잘 살아라 이런 내용 같아요.
또 있어?
그지?
음. 글씨가 너무 예뻐요.
인간의 눈 별을 에이 모르겠다. <laughs>